안녕하세요, 여뽑입니다.
안녕하세요, 남뽑이에요.
네, 오늘 어, 이거 잡화 뽑기 해보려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상품은 위에 인형이랑 뭐 그건데 키는 안 하고 그냥 잡화 뽑는 거 한번 해보려고요. 여기 저번에 되게 잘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아이고, 돈을 안 먹고. 진행해 볼게요. 아, 이거
다 부숴도 하지 않아? 다 부숴도 되지 않아?
앞에 있는 것부터.
다 부숴는 이거 안 돼?
오! 뽑았어.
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이거 키인데? 키는 나중에 할게요. 이거 먼저.
일단 뽑아야 되니까.
네, 일단 뭐든 뽑는 게, 아이고.
뽑는 게
뽑는 게 좋으니까.
네.
저 마스크 꼈다. 아. 아이고. 아, 이거 키가 아니었네. 오, 아, 이거 앞에 탑을 어떻게 하면 좋겠는데? 그냥 잡아볼게요. 들고 가! 그렇지, 일 타입! 대박! 아, 뒤에 엄청 시끄럽다, 저거. 가자! 뒤에 띵동 소리. 아이고. 그렇지! 어, 이것도 뽑았다. 지우개 방면 되게 좋죠? 아이고, 안 돼! 끌당 해볼게요, 이거. 컷! 나이스. 뒤에 띵동, 띵동. 멘토스 뽑기 소리가 굉장히 크네요. 와, 여기 잡화 진짜 잘 나가. 가자! 아! 아, 이런.
오.
와우.
아이고. 꼈다!
가자.
안 돼!
안 돼.
자, 만 원 했는데, 지금, 예, 세 개인가?
만 원.
뽑았어요. 잘 뽑았네.
누구세요?
<laughs>
자꾸 누가 없네요.
그러니까. 아, 이거 그냥 잡아야겠죠?
잡으셔도 됩니다. 할 수 있다. 아, 누구신데요?
그렇지.
나이스.
아, 이거 잘 나와서 재밌어.
하하하. 마스크.
네, 마스크, 마스크.
국민 마스크. 국민들이 쓰는 마스크인가 봐요.
아, 놓는 범위.
가자. 이 번 창구로 오시기 바랍니다. 삼 번 창구로 오세요.
<laughs> 가자. 아하. 일단 올리면 무조건 나오네요.
탑이 잘 싸져서.
그러니까 탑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 누가 하다 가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거, 거전데 이거?
안 돼.
꼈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시원, 시원시원하게 나간다, 그죠?
다섯 개.
순서대로 뺄까요, 그냥? 여기 탑 빼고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거 저 뭐죠? 장난감?
피규어 같은 것 같아요. 그렇지. 가자! 놓는 범위 피해라! 그렇지. 올라가면, 올라가면 나오는 것 같은데?
아, 뽑기 기계 소리를 최대로 해놓으신 것 같아, 사장님이.
그러니까. 잘 잡아주면.
어,
지우개 방면이 나쁘지 않거든요. 그렇지. 아, 올라갔다.
아, 밀면, 밀면 나오겠다. 그죠?
네.
어, 어, 됐다. 운전 여섯 개.
그렇지. 자, 이건 뭘까? 섬유유연제인가?
뭐지?
모르겠어요.
오, 아, 한 발.
오, 좋아. 일단 앞으로 다 꺼내야 되니까.
피카츄 정품? 뭐, 뭐야?
오, 뭐야? 게이득.
게이드. 변신 로봇 시리즈. 아들내미 거.
자, 한 번 더 만 원 해서 남은 이거 뽑고 남은 게 그러니까
만, 만 원에 세 개씩.
깼다!
야, 이거 잘 꼈다.
아, 놓쳤네.
아, 위에 와서 풀리네. 까비.
오, 이거 밀면 나가나?
야.
밀면, 아우, 또 기회를 써야 되나?
아우, 까비.
뽑았고, 나이스, 운전.
우와, 나이스.
안 돼!
<laughs> 행복 뽑기.
그니까요. 아, 이렇게 잘 나오면 행복한데.
그쵸. 이런 뽑기가 없잖아요, 요새.
힐링 뽑기예요.
나이스. 이건 뭐지?
아, 안 돼! 이거 뭐예요?
섬유유연제? 뭐야?
핸드 젤?
아, 소독제? 소독제?
소독젤인가?
그런 것 같은데?
자, 일단 이거 뽑고.
아, 소독제예요, 소독제. 여기 핸드 있네.
아, 소독젤이에요?
나이스.
와, 아, 쌓였다. 큰일 났다.
저 위에 쌓였어요.
로봇을 뺄까, 이걸 할까? 아니면 이걸 잡아볼까요?
네, 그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안 할래요.
<laughs>
왜냐면, 아, 오 번이 이거 럭키 하나구나.
아, 육 번이었네. 육 번은 이상한 인형.
어, 아닌데, 이거 잡고 싶지 않은데.
오 번인데요?
잡았다. 아,
뭐야?
이걸 뽑아볼게요.
그 위에 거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그냥 갑니다. 안 돼! 아. 어, 잘 잡았어요!
와, 위험한데?
와.
그러니까 육 번 정리했었으면 그 앞에 놔뒀을 텐데.
아깝지만.
밑에 빠질 것 같아요.
앞에를 비우면 될까? 혈당.
어, 어.
혈당.
키를 할 거니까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꿀게요.
아이고. 아, 막만원? 막만원 할게요.
네.
아. 아, 잘 가면 나갈 것 같은데, 이거. 아. 그렇!
아우, 씨.
그렇! 아.
아우. <laughs> 아우.
그렇! <laughs> 눌러, 눌러.
눌러! 아, 누르기 안 된다.
아, 아, 이거 진짜 아깝네. 어, 됐, 아, 저 키에 걸렸었네, 그쵸?
어, 됐다, 됐다. 나왔어, 나왔어. 예. 보조 배터리인데?
뭐야? 뭐야 걸려있는데?
사천 암페어짜리.
눌러. 아씨. 아, 밑에 꿀망이
나이스.
쌓였네.
안 떨어져.
자, 일단 육 번 조금만 더 가져가 보고.
오, 저기 찡겼다.
오.
그렇게도 가네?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저 구멍에다 넣기?
뭐 하는 거지?
아,
아, 자파를 그냥 뽑을까요?
그래야 될 것 같아.
왜냐면 육 번이 그냥 인형이에요. 대형 인형.
그, 나인캣, 나인,
나인, 치킨캡인가 나인캡인가.
못생긴 인형.
뭐야? 오 번 키는 잘 잡았다. 그렇지. 얘까지 딱 뽑으면 되겠다. 그쵸?
그쵸?
땡겨라.
밑에 쪽.
아, 못 잡았어. 아, 한 방 남았는데?
마지막.
시원하게 땡겨.
가자!
아, 못 잡았다 또.
아, 여기까지.
아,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 뽑-, 이거 뽑은 거 꺼내볼게요.
네.
자, 요렇게 뽑았습니다. 자, 잡화 뽑기 그냥 오늘 좀 그냥 순수 즐기려고 이렇게 해봤어요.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.